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지금까지 카메라가 켜진 줄 알고 혼자 얘기하고 있었지 뭐예요? <laughs> 지금 뭐 하고 있었냐면요, 스킨로션 제품을 <laughs> 바르고 있었어요. 샤워하고 나와서 이제 저희 데일리 메이크업 궁금해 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보기 전에 일단 스킨케어를 같이 먼저 해보려고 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메이크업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. 일단 이 제품, 이자녹스의 테르비나 제품 바르고 있었고요. 지금 스킨 로션까지 다 발라줬고 크림만 바를 예정입니다. 스파츌라가 없어서 손톱으로 할게요. 이렇게 <laughs> 긁어서. 스파츌라가 어디를 간 거야? 이 제품이 앰플이랑 세럼이랑 다 같이 있는데 그냥 스킨로션 크림만 지금 바르고 있어요. 너무 무겁게 다 발라버리면 유분감이 좀 있는 제형이기 때문에 화장이 밀릴 수 있거든요. 너무 건조하지 않게만 발라주고 있어요. 20대 중반 정도 되면 피부 노화가 진행이 조금씩 빨리 되기 때문에 이중기능성 있는 그런 화장품 제품을 사용해줘야 된다고 저는 배웠었거든요. 제가 옛날에 또 화장품 가게에서 일을 했어가지고 그때 성분 공부나 그런 거 좀 하면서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. 노화가 진행되기 전에 빨리빨리 관리를 해주는 게 좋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꼭 빠지지 않고 바르는 아이크림. 눈가 쪽은 피부가 진짜 얇잖아요. 그래서 꼭 아이크림을 바르시길 추천드려요. 이렇게 스킨케어는 끝이 났어요. 아니야, 안 끝났어. 전 얘가 없으면 살지 못해요, 여러분들. 바세린에서 립밤도 전용으로 나오는 거 아시죠? 그냥 바세린이랑 조금 다르거든요. 되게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긴 한데 발라두고 좀 지나시면 끈적거리는 감보다는 촉촉한 감이 더 많이 남아요. 정말 추천드려요. 이렇게 하면 저희 스킨케어가 끝이 났습니다. 메이크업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. 자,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 건데요. 제일 먼저 해줄 게 이거 속눈썹을 붙여주는 거예요. 이 속눈썹은 다이소에서 산 속눈썹이에요. 이게 진짜 제가 여러 가지 속눈썹을 많이 써봤지만 이렇게 가격이 착하고 괜찮은 속눈썹을 정말 오랜만에 만난 것 같아요. 왕 추천드리는 다이소 속눈썹. 이거는 제가 이렇게 제 눈 길이에 맞게 커팅을 해놨고요. 저는 메이크업 첫 단계에서 항상 속눈썹을 제일 먼저 붙여줘요. 그래야 마치 제 속눈썹인 듯 화장을 하기가 좀 쉽더라고요. 뷰러 먼저 해줄게요. 안돼! 선풍기가 꺼졌어요. 뷰러를 해주긴 했는데 제가 엄청난 직모라서 아무리 뷰러를 해줘도 속눈썹이 잘 안 올라가요. 그래서 속눈썹 고데기를 해줄 건데요. 속눈썹 고데기인데 완전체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뚜껑이 어디를 갔는지 없네요. 이렇게 하면 보인댔는데 보일지 모르겠어요. 온도 조절이 가능해요. 이렇게. 전 제일 세게 해서 한번 써볼게요. 이걸로 눈썹까지 고데기 해주시면 좋더라고요. 앞에는 살짝 올려주면서 이렇게 다듬어주기. 해주면 이렇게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속눈썹을 최대한 바짝 올려줬고요. 속눈썹 풀을 점막에다 발라줬고요. 이제 속눈썹을 한번 붙여볼게요. 첫 번째 속눈썹을 붙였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쪽 속눈썹은 다 붙였어요. 꽤 괜찮지 않아요? 다이소에서 정말 싸게 주고 샀던 제품인데도 너무 괜찮았어. 배고파. 자, 이렇게 하면 이쪽 속눈썹까지 다 붙여졌습니다. 속눈썹만 붙였는데도 이렇게 눈이 두 배가 커진 느낌이에요. 메이크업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. 피부 메이크업을 먼저 해볼 건데요. 오늘 피부 메이크업은 좀 밀착력 있게 하고 싶어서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볼 건데요. 이 제품은 파워 패브릭 울트라 롱웨어 웨이트리스 매트 파운데이션 조르지오 아르마니 제품이에요. 저는 피부톤이 조금 밝은 편이어서 1.5호를 사용을 하거든요. 제가 쓰는 브러쉬 궁금해하시는 분들 조금 계신데 저는 브러쉬를 거의 다 맹 선생님이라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이 계시거든요. 그 선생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신 바이맹 브러쉬를 씁니다. 너무 좋아요. 이게 비건 브러쉬라고 하는데 진짜 발림이 섀도우 바를 때도 피부에 까끌까끌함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정말 좋은 모 브러쉬의 느낌이에요. 이렇게 소량 묻혀서 쓸어주시고 이 제품은 굉장히 텍스처가 엄청 얇아요. 굉장히 얇게 발리고 근데 커버력은 또 어느 정도 있거든요. 자세히 보시면 제 얼굴에도 울긋불긋한 상처들이 있는데 잘 가려져요. 눈가는 이쪽을 사용해서 발라줄 거예요. 이렇게 톤 커버는 이따가 한 번 더 들어갈 거라서 일단은 이렇게 얇게 한번 펴발라줍니다.
이거는 무지개 맨션 무아르 팔레트 그리너리라는 팔레트예요. 제일 첫 번째 있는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 밑에 먼저 해줍니다. 저처럼 눈가에 주름이 계신 분들은 화장하다가 왜 주름에 끼는 그런 현상이 있잖아요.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새에 또 이렇게 끼잖아요. 최대한 빨리 이렇게 펴주시고 그 위에 이렇게 제품을 빨리 얹어주시는 게 그 주름 사이에 메워 넣듯이 눈 위에도. 이 팔레트가 제가 아는 모델 언니가 여기 모델을 하고 있거든요. 너무 예쁜 거예요, 진짜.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컬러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. 근데 또 이게 잘 쓰는 컬러들도 껴있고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왕 추천드리는. 자, 그 다음은 이 두 번째 컬러 사용해서 눈 밑에 약간의 생기가 더해졌죠. 눈 위에도 항상 섀도우는 이렇게 끝에 좀 퍼뜨려서 발라주는 편이에요. 눈을 약간 확장시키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너무 높이 올라가면 안 되고 이 정도로만 이렇게 살짝 생기를 더해주시고 여우 화장대 퀵 필터 아이즈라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도 사용해서 약간 코랄 오렌지빛이 나게, 제가 머리를 브라운으로 염색하고 나서 이렇게 약간 오렌지빛 브라운으로 메이크업을 해주니까 자연스럽더라고요. 요즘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메이크업이에요. 조금 더 작은 브러쉬 이용하셔서 같은 색상으로 한 번 더 디테일하게 넣어주시고 이번에는 이 컬러, 생각보다 그렇게 발색이 진하지 않거든요. 이 컬러 활용해서 이 눈 끝에 이쪽을 트여준다는 느낌으로 가운데 정도까지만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얇게 밑부분에도 살짝 살짝 음영감이 더해졌죠? 이쪽보다는. 반대쪽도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요. 토니모리 백 젤 아이라이너. 결국은 뭘 써도 이걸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. 아직도 많은 분들이 쓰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라인을 좀 묻혀주시고 끝에서 중간으로만 들어갈 건데 이렇게 속눈썹 비어있는 부분을 좀 채워주듯이 콕콕 두드려가면서 메이크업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 내 눈매를 따라서 살짝 빼줬어요. 네, 이렇게 눈 앞부분에도 눈매가 살짝 또렷해졌죠? 반대쪽도 같이 해줄게요. 아이라인에 남은 소량으로 이렇게 눈 점막에 속눈썹 붙인 부분에도 이렇게 톡톡톡 해주시면 더 자연스러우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아이라인은 끝이 났습니다. 마스카라를 해볼 건데요. 브라운 마스카라예요. 토니모리 더 쇼킹카라 브라운 볼륨 이 제품이고 이렇게 약간 레드기가 섞인 브라운이에요. 보이려나? 가까이 이렇게 하면 보인다고 알려주셨는데 전혀 안 보이는 것 같고 <laughs> 이 제품 발라줄 건데요. 발라주기 전에 뷰러를 통해 이렇게 약간 찝어주세요. 앞머리랑 이런 것도 살짝 신경을 써서 너무 세게 하시면 속눈썹이 다 휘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속눈썹이 굉장히 얇거든요. 살짝살짝씩만 힘 줘가시면서 앞머리에도 신경을 써주세요. 이렇게 속눈썹 올려줬고 이렇게 적당량 덜어서 이렇게 살짝 살짝씩만 발라서 모양을 잡아주세요. 이렇게 위에도 마스카라 해주시고 달궈진 아까 썼던 <laughs> 이 제품으로 언더에 속눈썹을 조금 이렇게 펴줍니다. 그리고 동일하게 마스카라로 너무 뭉치지 않게만 이렇게 발라주세요. 이렇게 마스카라 한 뒤에도 한 번 더 고데기로 이렇게 원하는 모양으로 잡아주시면 속눈썹 모양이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이 돼요. 그리고 꽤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바짝 올라갔죠? 아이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는 어디 간 거야? 이런 어느 컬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일단 이거는 롬앤 베러댄 아이즈 M02 말린 메밀꽃. M02는 뭐야? M02 바보야. <laughs> 이런 컬러를 사용해서 눈 끝에 아까 아이라인 해준 부분 있었잖아요. 그 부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조금 너무 따로 놀지 않게끔 퍼트려줍니다. 이렇게 밑에랑 연결도 조금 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. 앞머리에도 이 앞머리에 아이라인을 하시고 섀도우로 눌러주지 않으면 나중에 이 눈 밑에 번질 수가 있어요. 소량 남은 걸로 눈 밑에도 한번 쓸어줄게요. 이렇게 눈이 굉장히 커졌죠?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컬러를 살짝 사용해요. 엄청 소량으로 털어주시고 눈 밑에 애교 라인 부분 있잖아요. 웃었을 때 생기는 부분으로 이렇게 살짝 쓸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시면 애교살이 엄청 산 것처럼 보이죠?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고요. 자, 이제 눈썹을 그려볼 건데 눈썹 그리기 전에는 유분을 좀 죽여주시는 게 좋아요. 계속 거울로 썼던 이 제품 노세범 파우더인데 어떤 노세범 파우더도 상관없으실 거고 일단 이 제품은 삐아 라스트 세럼 팩트 잔망 루피 에디션이네요. 제가 이 루피 친구 정말 좋아하거든요. 제가 또 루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저번에 삐아 한번 촬영했었는데 그때 선물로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아까 애교 컬러 그렸던 이 제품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줄게요. 눈썹은 본인 헤어 컬러에 맞게 그리는 게 진짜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헤어 컬러랑 눈썹이 따로 놀면 너무 부자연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히 브러쉬로는 이렇게 대칭만 최대한 맞춰주시고 그 다음 초코스랩 아이브로우 펜슬 03 그레이 브라운으로 한번 이 빈 부분들을 채워줘가면서 그려볼게요. 이렇게 끝에를 자연스럽게 채워주셨으면은 이 앞머리 있잖아요. 앞머리를 살짝 이렇게 그려준다는 식으로 이렇게 채우면 앞머리에 되게 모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죠? 이런 식으로 눈썹을 그려줍니다. 사실 화장에서는 눈썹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반대편도. 그런데 제가 혹시 파우더를 이쪽에 안 했나? 바보인가? 자, 이렇게 하면 눈썹 다 그렸고요. 여기다가 롬앤 한올 브로우 픽서 이 제품 사용해서 여기 입구에 잘 덜어주셔야 돼요. 이 제품이 정말 좋은데 굉장히 많이 좀 묻어나오더라고요. 그러면은 눈썹이 다 떡지니까 이렇게 눈 앞머리에 세워주듯이 이렇게 해주시고 이쪽은 내려주듯이 이 모양이 가장 이상적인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. 말투가 무엇이지?
이렇게 하면 눈썹까지 완성이고요. 아까 피부 메이크업을 해줬었는데 피부가 제가 한 번만 얇게 발라놨잖아요. 근데 한 번 더 부족한 부분을 커버해줄 거예요. 똑같은 제품 사용할 건데요. 조금 소량 덜어주셔서 이렇게 얇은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눈 밑이나 이 부분들 한 번 더 들어가줍니다. 이렇게 해줘야 피부가 조금 더 깔끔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. 코 옆에도 하면 이쪽보다 조금 더 매끄러운 효과가 있죠? 반대쪽도 비슷하게 해줄게요. 이렇게 코 밑부분에도 살짝 코 밑이나 이런 부분은 약간 정말 소량으로 해주셔야지 아니면 나중에 다 떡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잡티 커버 해줄 건데요. 마지막 잡티 커버는 이 제품 사용해서 마지막 커버 해줄 건데요. 롱 래스팅 팁 컨실러 빅 루나 제품이에요. 많이 쓰실 필요 없고 이렇게 열면 여기에 있는 양 있잖아요. 그냥 이 양으로 엄청 소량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브러쉬를 조금 더 작은 걸로 사용해서 디테일하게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해주시고 자그마한 브러쉬가 있으시면 이 브러쉬로 아까 썼던 노세범 파우더 이용해서 컨실러 해준 부분을 조금 눌러줄게요. 이렇게 해서 그래야 좀 더 오래 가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컬러 사용해줄 건데 이거는 클리오 프로 컨투어 팔레트 뮤트 헤이즐. 양이 정말 <laughs> 많아서 저 얼굴만 하죠. 정말 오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이 컬러로 노즈 쉐딩을 해줄 건데요. 끝에 윤곽을 잡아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노즈 쉐딩은 끝입니다. 볼터치 해줄 건데요. 이번에는 리즈다의 무드핏 팔레트 01번 말랑 연서 컬러예요. 이 컬러 이쪽 거 사용해줄 건데요. 이게 볼터치 바를 때 이렇게 슥슥 바르면 화장 다 밀리면서 지금까지 공들여놓은 메이크업을 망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블러셔를 바를 때는 이렇게 톡톡 두드려가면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전 이런 뮤트톤을 좋아해서 막 쨍한 그런 색보다는 이렇게 은은하게 남은 거는 코에다가 살짝 남은 양으로 털어주시고 쉐딩을 해줄 건데요. 요 아까 썼던 팔레트를 이렇게 다양하게 <laughs> 골고루 묻히셔서 충분히 털어주시고 쉐딩하기 전에 물론 생략하셔도 괜찮지만 아까 보여드렸던 노세범 파우더 있잖아요. 그 파우더로 이렇게 가장자리를 한번 잡아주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. 그래야 이제 끈적거림이 사라지면서 자연스러운 쉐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요즘 저도 얼굴 쪽에 약간 살이 붙어서 이렇게 필요한 만큼 깎아줍니다. 저는 오늘 사실 촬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메이크업을 하는 거고요. 아니면은 쉐딩이나 이런 부분은 다 생략하셔도 좋아요. 이렇게 해주시면 쉐딩은 끝이고, 마지막이 아니지. 아까 발라놨던 립밤을 살짝 걷어내주시고요. 이게 아까 제가 발라놨던 그 립밤이 발라두고 한참 뒤에 이렇게 지우면 각질이 싹 벗겨지거든요. 입술에 자극 없는 필링도 같이 되는 그런 셈이죠. 이 입술 상태에서 롬앤의 주시 래스팅 틴트 22번 포멜로 스킨이라는 컬러예요. <laughs> 저 눈이 안 좋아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. 자, 이 컬러를 발라볼게요. 저는 원래 쨍한 톤의 립을 잘 사용하지 않아서 이런 자연스러운 립 컬러를 아주 선호합니다. 그리고 저번에 썼었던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JLX 립 라이너를 이용하셔서 해주신 후에 약간 퍼트려서 이렇게 오버립을 살짝 해주시고요. 이 친구들은 카일리 코스메틱이라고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. 카일리 제너 그분들께서 <laughs> 만드신 코스메틱 브랜드인데 이 립글로즈가 진짜 정말 좋아요. 제가 이거를 거의 컬러별로 수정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립글로즈가 글로시하지만 굉장히 지속력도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게 딱 지속력도 좋으면서 딱 제가 원하는 그런 윤택감이 나가지고, 근데 좀 굉장히 끈끈해요. 그래서 끈끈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발색이거든요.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 컬러 사용해서 금색 펄이 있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제 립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저는 거의 색깔 없는 이런 틴트를 한번 써주고 이 위에 단독 발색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요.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하이라이터. <laughs> 한 번에 읽었어. 이거 이렇게 사용해서 코부터 들어갑니다.
여기까지만 딱 끊어주세요. 그리고 코끝에만, 턱에, 이마, 볼은 이렇게 딱 얼굴을 고개를 돌렸을 때 광이 나면 제일 예쁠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분에 역시 하이라이터는 사랑이야. 이렇게 해주시고 맨 마지막. 자, 이렇게 하면 제가 가장 자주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 완성이고요. 이제 옷을 입고 머리까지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리세요. 메이크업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. 자, 이렇게 옷도 갈아입고 헤어까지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제 메이크업 튜토리얼 궁금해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한번 메이크업을 오늘 해보았는데 부족한 게 많았지만 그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려요. <laughs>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다음번에 또 재미있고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 제가 어제 응급실 다녀왔거든요. 상한 음식 먹고 앞뒤로 다 쏟고 진짜 죽을 뻔하다가 살았어요, 여러분들. 다신 못 볼 뻔했네.